아,
김사장.
아니, 아니, 아니.
야.
야는 씨발로만 먹어야.
그럼 한번 할래? 이거 깝대기?
오케이, 오케이.
깝대기?
이거, 이 당근 안 될 거야.
여기 짚으자. 야?
원구야, 이런 사람들이 잘난 척하는 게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일이잖아.
아, 깜짝. 아, 이거 봐요. 씨발 이백 담았다.
아, 근데
뭘 할 거야. 어.
성인이 형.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왜? 아, 왜 몰라. 아, 좀 자. 아, 우리 이거 끝날라 아직 멀었어.
아이, 성인이 어.
담배 피워 안 돼. 안 돼.
응?
아, 일을 잘못 가래?
한번 해볼래?
뭐야, 이것도. 참.
너는 저기, 원구야.
딱 해갖고 이거 쭉 갈라줘야지.
야, 형님 이거 안 돼.
안 들어.
음, 음,
아유.
이거 그겠지야.
뭐 이렇게 그리고, 음, 우리가 있잖아.
형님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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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
아, 머리야.
좀, 어, 반씩, 반씩 저기 미안해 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거 아니야?
담배. 아유, 안 붙었어요, 불이.
그런 거 아닐까, 우리가?
어,
불이.
잘난 척하고 사는 놈이 제일 바보야.
아, 불이 안 붙었어요. 불이, 불이. 야, 야, 형님.
불? 응.
형님, 불을 잘 붙여요.
불. 응.
아, 아, 왜?
근데 저 김 사장,
이 담배를 필게.
아, 왜?
이런 거 한번 말해보자.
원래 왕코를 쳐야 편한데,
사람이 뭐 어떤 여러 가지 다른 건
아,
왕코나 두 코 들어가야 되는데,
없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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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분만 더, 아, 열 시까지 있으면 자겠다.
뭐요?
아이,
기분 좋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의 어떤 이유.
아, 왜? 아, 왜? 아, 왜?
이제 도루가
너무
그러면 사는 거야?
잘 살아야죠.
아니, 만약에 그렇다면 사는 거야?
해봐야 되겠지?
생각이
응. 생각대로 쳐보는 거야.
그러면 되는 거야, 우리는? 사람들하고 왜 그렇게 불편하게 사냐?
나도 형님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있다가 삼 학년 때부터 태어났어요.
아, 왜? 아, 왜?
육십이 년생이죠, 원래.
아무 식이라도 어떻게 쳐? 씨.
왜 그거를 안 지켜주고,
근데 이렇게 살았는데
말이 안 되네, 그 저게.
술이
음,
팔십 달러 하나지.
가면 그만이요.
아이,
원구야.
가면 그만이요.
술이 자.
근데 우리는 우리대로 산 그 옛날
재미있게 살아야죠.
아, 왜? 아, 왜?
얘기고, 그래도 지금은 어느 누구한테도 이렇게
아.
그래도 배려도 필요 없어요.
배려할 줄 알고,
지금 배려가 무시가 됐어요.
배려가 필요 없다고?
배려 안 돼요.
오십여야 되네.
왜?
뭐가?
아니, 성인이 형.
아니, 아니, 이건 내가 할 거야.
심히 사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이거 해봐요.
아이, 잠을, 잠 좀 자, 좀. 아, 진짜. 여기 이거 있잖아요. 한번 까는 거 맞잖아. 아우.
무영 아빠.
음, 나쁜
오케이.
그, 그걸 쳐, 그걸.
놈이
그걸 두꺼운 갖고 와서.
아, 그럼, 아, 그럼 당연이지.
음.
저걸 쳐.
응.
빨리. 두꺼운 쳤잖아.
아, 조금, 조금.
아, 주, 이건 죽음이잖아.
미영 아빠.
오케이.
미영 아빠.
응.
두꺼운 쳤.
아.
아, 진짜 다 당구 칠 거야?
음.
아, 그럼 우리 케이오 되고 둘이 붙어.
음.
아, 우린 저, 아이, 그 뭐, 아니, 내가 졌으니까 졌다 알고 이제 인정하고, 우지가 한번 붙어.
이거 까자 꼰대 다 비싸서.
자, 그 둘이 붙어. 아, 그럼 내가 졌어. 그래고, 아, 저 둘이 한번 해, 그러면.
팔십 땀 <laughs> 싫어하면 술이 아무리 취해도 하든지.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어, 저,
길 열어.
에이씨. 에이씨.
아니, 둘 다 자고 있는데 당구 친다니까 나 지금 어이가 없어가지고 가만히 있을게요.
아, 그, 누가
어떻게 할 거예요?
저거 다 먹었대, 참.
둘이, 아니, 둘이 붙으라고 우린, 아니, 나는 내가 졌어. 이러고 딱 만세 부르는 거고. 아니, 둘이 그 합의를 해야지 뭐 혼자만 자고 친다고 어디가 나.
나 원래 정확하게 보는 건데.
아니요, 저, 저 둘이, 둘이 치는 거예요?
나중에 나.
마는 거야? 안진아, 칠 거야?
너 정하면 안 돼. 어떻게 저렇게 술이 만취됐는데 쳐.
아이, 자꾸 치면.
아니, 나중에.
보자.
응?
나중에 자지 뭐. 아우, 술 너무 많이 취해서.
아니, 아니, 아니요.
뭘 동안.